서울특별시 걷기협회가 공동 주최하는 2024 BMI 세계 비만의 날 건강 걷기 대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난리가 났는데 처음 왔나요? 네. 네. 네, 펭수, 예, 잠시 후에 펭수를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하나 정정을 하자면 이따 준비 운동이 끝나고 출발할 때 펭수와 사진을 먼저 소아청소년분들이 펭수랑 먼저 사진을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펭수클럽 여러분들 사진 찍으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유 뭐 엄청난 환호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저희 어유 난리 났습니다. 예. 펭수 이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178만 유튜버답습니다. 예. 예. 구독자 178만 8만의 유튜버라는데 예, 역시 인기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걷기 전에 저희 준비 운동을 해야겠죠. 준비 체조는 우리 펭수도 함께 할 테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걷기 준비 운동을 같이 도와주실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강남구 걷기협회장 진우복 회장님을 앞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우리 준비 체조를 해줄 170만 유튜버 100kg의 몸무게 펭수를 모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펭수, 펭수, 펭수. <laughs> 네, 오늘 펭수, 예, 펭수 큰 박수. 우리 저희 우리 오늘 걷기 준비 운동을 같이 해주실 우리 진우복 회장님의 한 말씀 드리면서 준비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걷기협회 회장 진우복입니다. 펭수 화이팅! 네, 2024 BMI 2024 세계 비만의 날 건강 걷기 대회 이렇게 체조와 걷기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바른 자세로 걷는 게 중요하고요. 많이 걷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바르게 걸어야 바르게 좋아지고 좋아지고 좋아집니다. 몸을 바르게 만들어서 오늘 올바른 걷기 배워서 바르게 걸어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몸 푸는 동작으로 워킹 동작부터, 다음에 워킹 연속 동작으로 동작들을 하나하나 따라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올바른 걷기 자세, 3단으로 걷는 다른 올바른 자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고 짧고 바로 쉽고 따라하기 좋게 바로 하겠습니다. 자, 동작으로는 워킹 동작. 워킹. 일단 네 가지 동작만 해보겠습니다. 워킹. 바르게 서서 워킹. 그 다음에는 머리 두드리고, 머리 두드리고, 워킹해서 머리 두드리고, 가슴 두드리고, 복부 두드리고, 엉덩이 두드리고, 박수로 그 자리에서 첫 가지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작 아셨죠? 항상 걷기는 바른 자세, 올바른 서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바르게 바르게 서서 워킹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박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다섯 가지 동작으로 해봤는데 한번 해보시면 어떠세요? 동작은 올바른 서기에서. 자, 자세가 어떻나요? 자세를 엄지부터 붙이시고 발목 붙여주시고 엉덩이 조여주시고 널어주시고 가슴 펴주시고 어깨 펴주시고 어깨 힘 빼주시고 턱은 전방 10m 봐주시고. 자, 가볍게 올바른 서기가 제대로 돼야 걸음걸이가 제대로 나옵니다. 이 서기가 좀 있으면 자세를 한번 보여주겠지만 올바른 서기에서 올바른 걸음걸이가 나옵니다. 바른 자세를 만들어야 걸을 수 있습니다. 바르게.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동작 보셨죠? 머리 두드리고 가슴 두드리고 복부 두드리고 엉덩이 두드리고 박수로 제자리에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호흡하시고.
여러분, 자, 인사가 좀 늦었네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EBS 연습생 자이언트 팽TV의 펭수입니다. 팽하! 세계 비만의 날 건강 걷기 대회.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많은 분께서 모셔주셨습니다. 다들 비만이십니까? 저는 비만입니다. 그래서 저를 초청한 거겠죠? 기분이 좋아야 될지 나빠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 항상 일하잖아요. 그죠? 일하면 힘들어요. 운동할 힘이 있습니까? 아, 운동하고 싶은데 오늘 하루 종일 일했는데 운동까지 해. 너무 일 같죠? 하지만 여러분, 먹을 것도 많이 먹고 그리고 놀 것도 많이 놀라면 우리 뭐가 필요하죠? 건강과 체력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다들 오늘 마음 굳건히 다짐해서 제대로 걸어봅시다!
네, 펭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몸도 열도 났을 겁니다. 예, 그래서 올바른 걷기를 배운 다음에 바로 걷는 시범 보이면서 걸어보겠습니다. 자, 올바른 바른 서기 자세. 자, 발 붙이시고 똑바로 서시고, 자, 이 상태에서 걸어가면 됩니다. 또, 자, 3단으로 걷는 방법으로 뒤꿈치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걸 연결 동작으로 자연스럽게 해보겠습니다. 이게 구분이 딱 되셨을 때 그대로 바로 걸어가시면 올바른 서기가 올바른 걷기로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옆모습에서 그래서 항상 서 있는 자세가 그대로 구분 동작을 연결해서 하시면 올바른 걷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자세를 항상 서 있을 때 바르게 서서 항상 유념하시면서 바르게 뒤꿈치를 항상 대시고 오금을 늘려주시고 오늘 걸으시는데 올바른 서기 자세로 잠깐 배웠지만 올바른 걷기는 어떤 거다. 팔도 오십견이 있는 이유가 항상 생활 습관으로 앞으로만 손을 하는데 뒤쪽으로 쳐주셔야 합니다. 자연스럽게 걸으시면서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 자세가 중요하답니다. 펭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으로 3단으로 구분을 지는 이유는 연결 동작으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듯이 처음에는 어색하게 로봇처럼 되지만 나중엔 연결해서 그래서 올바른 서기 시작해서 올바른 걷기부터 올바른 뛰기까지 할 수 있도록. 걷기하고 뛰기의 차이점은 뭔지 아십니까? 빠르고 느리다. 근데 걷기하고 뛰기의 차이점은 한 발로 서냐 두 발이 뜨냐 이 차이입니다. 걷기는 절대 두 발이 공중에 뜨지 않습니다. 항상 한 발이 땅에 딛고 있어야 걷기고, 빨리 워킹을 빨리 하시죠? 그럼 파워워킹이 됩니다. 경보가 되죠. 경보도 사실은 빨리 가려는 속도로 간다면 중간에 뜬답니다. 그걸 시야에 안 보이지만, 하지만 걷기는 항상 발이 한 발에 붙어 있어야 걷기. 그래서 항상 경쟁이 없는 걷기는 올바른 자세에서 천천히 가시고 즐기시면서 바른 자세를 만들어서 더 좋아지고 좋아지는 그런 걸음걸이를 만들어서 건강도 좋아지고 좋아지게끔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해요? 바르게, 바르게, 멋있게. 멋지고 이쁜 걸음걸이는 올바른 걸음걸이가 됩니다. 하지만 이상하고 보기 싫고 안 좋은 걸음걸이는 어떻게 내 건강을 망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걸음걸이 배우시고 제대로 걸으셔서 꾸준한 좋아지고 좋아지는 그런 걷기가 되었으면 되겠고요. 건강 챙기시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잠깐 이사장님 사진 한번, 예, 지금 바로, 예. 이사장님 사진 한번, 예. 예, 펭수가 비싼 몸이기 때문에, 예, 예, 1분당, 예, 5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김치 좀 해주세요. 시작. 오케이. 어디 어디? 펭수 위로 올라가요. 김치. 참치. 자, 왼쪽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참치. 자, 이 사진 찍었는데, 자, 이사장님. 또 이사장으로서 제가 깜짝 퀴즈쇼로 하겠습니다. 이사장님은 아실 것 같아요. 비만 관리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걷기 대회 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질문을 해서 진짜 깜짝 질문이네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비만 관리에 비법은 없다. 네, 비법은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잘 자고 잘 먹고 그다음에 잘 운동하고 그러면 이제 건강해지는 거죠. 즐겁게 살면. 다른 비법은 없다. 어떻게 이해 가시겠습니까?
비법이랄 게 없다. 그저 주어진 대로 최선을 다해라. 먹는 것만 열심히 하지 말고 대신 움직이는 것도 열심히 해라. 그런 말씀이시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죠. 근데 이사장님께서 비만과 너무 거리가 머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이사장 하겠습니다. 예, 제가 비만이니까. 자, 아무튼 오늘 여러분 좀 열이 나셨나요? 걸을 준비 되셨나요? 그럼 전방에 5초간 함성 발사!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진 한번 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는 서울특별시 걷기협회장 윤동섭입니다.
이야, 여러분 걷기 협회장이란 말씀은 걷기 대빵이란 말씀이신 거죠?
총대빵은 아니고요. 서울시 대빵입니다.
자, 서울시 대빵이고 총 대빵에 그 될 포부가 있습니까?
예, 전국 걷기 협회장이 되는 게 포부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걷기 준비 시작! 앞으로 가! 오케이, 오케이. 잘 걷습니다. 자, 사진 한번 찍으시죠. 전방.
감사합니다.
역시 인사까지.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앞에 보시고 참치. 자, 오른쪽. 자, 그리고 왼쪽. 하나, 둘, 셋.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저와 사진을 찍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자, 이쪽으로 오세요.
펭수!
네, 이제 곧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 예, 그 소아청소년이 금방 사진 찍을 거니까 예, 준비를 하시고요. 먼저 출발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앞에 출발선으로 출발하실 분은 우리 펭수랑 사진 찍을 소아청소년 빼고 출발선으로 지금 이제 준비하러 걸으실 분은 이제 준비하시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펭수 사진은 좀 이게 예, 좀 이따 찍고요. 예, 소아청소년 모여주세요. 예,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소아청소년 한번 다 한 번에, 예, 다 한 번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비만 걷기 대회 저희 출발선으로 준비하셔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소아 청소년 외에는 지금 현재는 찍을 수 없으니까요. 네, 소아 청소년분들 펭수랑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계 비만의 날 건강 걷기 대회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자, 펭수 오십니다. 한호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최대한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저희 기다리시는 분이 뒤에 되게 많으셔서 10분씩 촬영을 하고요.
예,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 스태프분들은 이제 앞쪽으로 오셔서 카메라 다 이렇게 열어서 주세요. 자, 펭수분은 좀 뒤쪽으로 와주시고, 예.
예.
앞으로 다 두 줄씩 쓸게요.
자, 여러분. 자, 중간에 죄송합니다. 오늘 일단 진행이 조금 이렇게 저가 오는 바람에 좀 길어졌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감사드리고. 자, 걷기 잘 걷는 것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다치지 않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건강하게 마무리 잘하세요. 예.
자, 펭수분이 뒤쪽으로 가운데 뒤에 가요. 오시면, 자, 예, 예, 모든 저기 촬영이 다 마쳤네요. 많이 협조해 주셔가지고, 예, 아유, 다 만족하시죠? 예, 좋습니다. 지금 잠깐만 마이크를 넘길게요.
아, 일단 진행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깔끔한 진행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아침부터 나오니까 상쾌하지 않습니까? 또 아침부터 상쾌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쁘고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 봐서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도 기쁘십니까? 자, 근데 이미 지금 걷기 대회는 시작을 했어요. 근데 공교롭게 제가 걷기 대회를 참여를 안 하는 것이 아니고 저는 일산에서 걸어왔습니다. 네, 믿을 사람만 믿으시고요. 네, 되도록 믿어주시면 감사하겠고. 자, 여러분. 억지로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또 뜻깊은 세계 비만의 날 걷기 대회 아니겠습니까? 자, 되도록이면 참가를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못하더라도 한번 오늘 상쾌한 마음으로 나온 김에 그냥 어디서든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건강 만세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건강 만세!
저희 수고해주신 펭수분께 박수 주세요. 저희 퇴장할 때 너무 또 몰리시면은 또 사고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인사하시는 걸로 하시고 걷기 대회 바로 참여해 주세요. 예, 예. 아, 예. 예. <laughs> 예, 여기서 인사하는 걸로. 아유, 좋습니다. 네. 네.
자, 뭐 따라가시거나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예, 여기서 인사하셔야 돼. 그렇죠. 아유. <laughs> 예. 아, 오늘 진짜 많이 수고했어요, 선수. 예, 걷기대회 뒤에 보시면 걷기대회 코스에 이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저기 여기 앞에 풍선이 있는데, 저기 여기 앞에 풍선이 있는데 풍선을 다 받아가세요. 걷기대회 하실 때 다 받아가세요. 네. 그리고 걷기대회 해주시면.